아, 여러분들 제가 어, 바다씨 안녕. 날씨가 많이 궂은데 고생이다.
네. <laughs>
어, 어, 박지부장 벌써 왔어요?
네, 저희 마지막 출근 날이시다.
아, 어, 아 그래요.
<laughs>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어.
마지막 출근 날 동영상 남기시는 거군요.
아,
<laughs> 아니, 바다씨가 어, 블로그에 올린다고.
아,
<laughs>
이사장님 기분이 어떠세요?
조금 이상해요.
아, 예.
어, 막상 오늘 이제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어, 그동안에 여기 이, 이 건물이나 김천이라는 곳에 굉장히 정이 많이 들었었나 봐요.
음.
네, 박지부장 이따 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안녕.
음, 아니, 아니,
이 년 육 개월 동안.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는데.
근데 이제 아침에 관사에서 짐을 다 싸고 나오는데 아, 여기 좀 이상해요. 아, 이게 이제는 공식적으로 이제 다시 올, 올 수 없는 곳이구나. <laughs> 그리고 이제 서울이 집인 분들은 들리시고 서초동 서울 중앙 사무실 가까우니까 서울 올라올 때 좀 들려요. 어?
예, 알겠습니다.
연락 주고. 어, 예.
어디지? 예,
자, 그래 일단
가면 차는 주시고.
차, 차만 주면 좀 꿀대하는 거지. <laughs> 그래, 이따 봅시다. 네, 수고하셨어요.
총장이 하실 때 음. 일로 나오는 게 낫지 않아요?
사진 촬영할 때 빨리 내려오고
요거를 아예 그냥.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무총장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무실에 바로 이제 이렇게 앉혀놓으니까 기가 막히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원장님께서 직접 쓰셨대요.
옛날에 연애 편지를 많이 써가지고.
확실히 느낌이 다른데요. 이게, 이게 약간.
이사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일어나 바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공익소송 분야를 강화하고 공단이 축적한 법률 정보를 차세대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제공하는 인공지능 법률구조 서비스와 법률구조 기구들과 유관기관들이 연 일, 일동 차렷.
어, 궂은 날씨에도 참석해 주신 어, 여러분들께 우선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특히 어, 한국전력기술의 김성암 사장님, 어, 보호복지공단의 최훈식 이사장님께서 참석해 주시고, 지방에서도 우리 일선에서 어, 근무하느라고 연임이 없으신 예, 지방의 우리 관리자들께서 직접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제가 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김천에 내려온 이후에 이사장으로서는 제가 처음으로 임기를 마치고, 어, 끝낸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다 임기 중간에 그만두셨기 때문에, 아, 공단이 김천에 이사 온 지 첫 임기를 마친 이사장이 되었습니다. 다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무사하게 임기를 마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이 율곡 혁신도시의 그 석정천의 하, 하천변 길과 율곡천의 하천변 길을 마지막으로 이제 산책을 하면서, 아, 내가 이곳에 참 정이 많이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공기 좋고 물 좋은 김천 혁신도시에 근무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데 대해서, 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감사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이제 오늘 이, 여기를 떠나면 김천 혁신도시랑 특별히 제가 인연이 없기 때문에, 다른 인연은 없기 때문에 언제 다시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이 정들었던 이곳에 언젠가는 다시 한번 돌아오겠구나 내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가 이사장 시작할 때만 해도 코로나가 창궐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한참, 음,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어, 사람들 모임까지도 뭐 몇 명 이상 모이지 마라 이런 제한이 있던 시기였던 기억이 납니다. 어, 코로나가 한참 창궐할 때 시작해서 이제, 에, 감염, 감염병 등급 사 등급으로 이제 일상으로 회복하는 시기에 이사장을 마치게 되어서 또 이, 이 또한 감개무량합니다. 제가 공단에 와서 겪었던, 삼 년 동안 겪었던 일들이 참 때로는, 어, 참 기쁘고 웃, 웃음이 나오는 일도 있었고, 때로는 힘들고, 아, 고통스럽고 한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어, 삼 년 지나고 나니 모든 일들이 그것이 다 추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벌써. 어, 제가, 아, 삼 년 동안 있으면서 여러, 여러 일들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 이사장의 닥달을 이 감내해준 이 관리자들에게 우선, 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객관적으로는 열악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묵묵히 임무를 수행해준 우리 공단의 직원 여러분들, 그리고 특히, 어, 중간에 이제 이 뭐 개혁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개인의 이, 이해득실 차원에서는 사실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어, 그런 솔선수범의 요구에 흔쾌하게 개인의 이해득실을 떠나서 동참해 주셨던 이 전국의 관리자 여러분들께 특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공단이 어려운 시기를 아직도 여전히 좀 겪고 있지만, 어, 한편으로는 공단의 희망의 빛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우리 공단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인공지능 사업이라든가, 어, 플랫폼 사업은 공단의 발전 방향에서 매우, 어, 상-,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어, 중요한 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어, 인공지능 사업과 플랫폼 사업을 잘 운영한다면 공단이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법률구조 중추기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모든 인간과 모든 조직에는 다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 공단의 장점은 와서 겪어보니까 우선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게, 아, 우수한 인재들입니다. 우수한 인재가 있고 우리 공단의 목표가, 아, 국민들에게 박수 받을 수 있을 만큼 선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조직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이 공단 조직원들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일들입니다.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부-, 부딪히고 있는 위기에서 이 장점들을 잘 살리면, 아, 우리의 위기는 해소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특히 공단 관리자 여러분들이 그동안 보여, 보여주셨던, 아, 집단지혜와 용기는, 어, 공단의 미래 발전 방향을 설정하는데 앞으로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막상 떠나려고 하니까 참 여러 가지로 서운한데, 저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제가 나가서도, 음, 대한법률구조공단의 발전을 항상 응원하고 지지하는 전임 이사장으로 남겠습니다. 어, 오늘 참석해 주신, 어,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예, 여러분들의 건강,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족, 가족 여러분들의 행복이 있기를 기원하면서 마지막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또 환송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환송 후에 또 사진 촬영이 또 현관 쪽에서 한 차례 있습니다.
네, 건강 잘 챙겨. 아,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로부터 아, 아, 너무 과한 지지와 사랑을 받고 떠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건강하시고요. 어, 다시, 다시 뵐 날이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예.
이사장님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건강하십시오.